사진 출처, 사소한 징후를 간파하여 미리 대비하는 교훈을 시각적 표현 챗 gpt 생성. 현대 비즈니스 경영 환경은 예측 불가능한 도전과 변화의 연속입니다. 특히 기업의 생존과 성장에 있어 작은 징후를 미리 감지하고 대처하는 능력은 필수적입니다. 초윤장산, 초윤장산, 은 주춧돌이 젖는 작은 징후를 간파하여 우산을 펼치라는 교훈을 담고 있으며, 이는 하인리히 법칙 한 시 이십구 분 삼백과 결합하여 조직의 위기관리와 지속가능성을 높이는 중요한 전략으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초윤장산, 초윤장산, 은 비즈니스에서도 위험관리의 핵심 원칙으로 적용될 수 있습니다. 이는 기업이 경미한 문제를 간과하지 않고 이를 대형 사고로 발전하지 않도록 체계적인 예방활동을 시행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인리히 법칙은 대형 사고 전에 이십구 건의 경미한 사고와 삼백 건의 징후가 반드시 나타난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즉 사소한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대형 사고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데이터 기반 경영은 이러한 문제 해결에 중요한 도구로 작용합니다. 고객 불만, 제품 결함, 직원 불만 등 모든 징후를 기록하고 분석하여 잠재적 문제를 조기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글로벌 자동차 제조업체는 조그만 부품 결함 데이터를 분석하고 리콜 전에 선제 조치를 취해 대규모 사고를 예방한 사례가 있습니다. 항공산업 사소한 징후로부터 대형 사고를 방지. 항공산업은 하인리히 법칙의 중요성을 실감하며 작은 결함도 간과하지 않는 안전관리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사소한 이상이 발견될 경우 항공기를 즉시 점검하고 결함을 수정하며 이를 기반으로 안전 프로토콜을 개선합니다. 사진 출처, 이천구 년 허드슨 강 기적을 상징적으로 묘사 챗 gpt 생성. 이천구 년 허드슨 강 기적 사례에서 볼 수 있듯 기장은 수많은 시뮬레이션 훈련으로 작은 신호를 감지하고 대처했습니다. 이는 사전 준비와 대응 능력이 대형 사고를 막는 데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줍니다. 아이티 산업 사이버 위협을 사전에 차단. 아이티 기업들은 경미한 시스템 오류나 해킹 시도를 감지하는 조기 경고 시스템을 통해 보안 체계를 강화합니다. 한 글로벌 기업은 작은 피싱 공격 시도를 분석해 더 큰 해킹 시도를 사전에 차단했습니다. 이러한 사례는 작은 위협을 간과하지 않는 것이 대규모 데이터 유출을 막는 데 핵심임을 보여줍니다.
유통산업 고객 불만을 품질 개선의 기회로. 유통업체들은 고객의 사소한 불만 데이터를 분석하여 서비스 품질을 개선하고 고객 만족도를 높입니다. 한 대형마트 체인은 고객 불편사항 신고 데이터를 활용해 매장 레이아웃을 조정한 결과 매출과 고객 만족도가 동시에 증가한 사례를 보였습니다. 사전 경고 시스템으로 조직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는 방법. 조직이 지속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사소한 문제를 감지하고 대처하는 사전 경고 시스템을 구축하고 이를 전사적으로 적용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를 실현하기 위한 몇 가지 구체적인 방안을 제시합니다. 먼저 사소한 문제를 체계적으로 기록하고 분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실수, 고객 불만, 직원의 문제 제기 등 조직 내에서 발생하는 사소한 문제들을 단순히 지나치지 않고 철저히 기록하고 데이터를 활용하여 경미한 징후를 파악해야 합니다. 이러한 분석은 대형 사고로 이어질 가능성을 사전에 차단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다음으로 조기 경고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초기 신호를 감지하고 신속히 대처할 수 있는 프로세스를 마련함으로써 사소한 문제가 대형 사고로 발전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스템은 데이터 분석, 자동화된 경고 메커니즘 그리고 선제적인 문제 해결 프로세스를 포함할 수 있습니다. 또한 조직의 전 구성원들이 위험 신호를 인지하고 대처할 수 있도록 교육과 훈련을 강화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직원들은 문제를 조기에 인식하고 적절히 대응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게 됩니다. 정기적인 교육 프로그램과 시뮬레이션을 통해 실제 상황에서의 대처 능력을 더욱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모의사고 대처 훈련을 실시해야 합니다. 항공산업에서 자주 활용되는 것처럼 가상의 사고 시나리오를 설정하고 이를 기반으로 반복적인 대처 훈련을 진행하면 직원들의 실질적인 사고 예방 능력을 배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훈련은 위기 상황에서의 대응력을 극대화하여 실제 상황에서도 조직이 신속하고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러므로 사전경고 시스템은 조직의 안전성과 지속 가능성을 강화하는 데 필수적인 도구입니다. 작은 신호를 간과하지 않고 이를 체계적으로 관리하며 조직 전체가 위험 예방에 대한 공감대와 역량을 갖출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러한 노력을 통해 조직은 예상치 못한 위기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기반을 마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진 출처, 하인리히 법칙을 시각화한 피라미드 구조 챗 gpt 생성, 작은 신호를 간과하지 말라, 초윤장산, 초윤장산과 하인리히 법칙이 전달하는 교훈은 분명합니다. 작은 신호를 간과하지 않고 사전에 대처하는 것이야말로 기업의 안정성과 지속 가능성을 보장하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오늘날의 조직은 주춧돌이 젖기 전에 우산을 펼치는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이를 통해 대형 사고를 예방하고 지속 가능한 성공을 이룰 수 있습니다. 위험은 사전에 대비하는 자만이 막을 수 있습니다.